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 삼오공 아방가르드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구월식으로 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구천오백사십칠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